아, 친구들을 만났네요.
좀 어제 어땠어?
우리 어제 생각보다
사실 동기.
아, 동기들이에요?
예, 동기고.
입사 동기.
없는 건가?
오늘 복지관은 어떤 봉사하는 거예요?
오늘 어르신들 보이스피싱 좀 간단하게 조금 안내드리고 ATM 기기랑 어플 좀 많이 이용할 수 있도록 한번 가르쳐드리려고.
이런 것도 나가는구나.
어머. 그러니까 아, 저런 거 필요해요. 아, 그리고 저도 어머니에게 뭐 무조건 전화를 받지 말라 이럴 수도 없고.
네, 맞아요.
젊은 사람들도 뭐 당하는 판에.
그럼요.
어르신분들은 이렇게 교육이라든지 보이스피싱에 대한 직접적인 내용을 들을 수 있는 기회가 너무 적잖아요. 그래서 그런 기회를 제공해드리고 또 제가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해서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.
동네 어르신분들, 예, 오늘 아주 유익한 시간입니다.
꼭 필요한 시간이네요.
안녕하세요.
잘 부탁드립니다.
반갑습니다. <laughs> 이제 요즘에 보이스피싱 많이 들어보셨죠? 제가 오늘 간단하게 설명드리려고 이 자리에 이렇게 만들게 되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보이스피싱의 특징은 공공기관 금융회사를 사칭을 해요. 그래서 이제 전화 와가지고 은행 직원이다, 뭐 금융감독원이다, 금융기관을 사칭하고. 따릉.
여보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김철수 고객님 맞으세요?
네, 맞습니다.
네, 여기 땡땡 은행인데요.
네.
네, 고객님 혹시 고객님 통장이 지금 조금 범죄에 연루가 된 것 같아가지고 저희가 이제 은행에서 조사를 하다가 고객님 통장이 조금 나쁘게 이용이 된 것 같아요.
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얘기인데.
경험 한 번씩들 있으실걸요.
고객님 통장에 있는 잔고를 조금 안전하게 저희가 받아가지고 보관을 해드리려고 한번 전화를 드렸어요.
맞아. 진짜 감쪽같이 막 속이니까.
아, 그럼 일단 제가 알아보고 한 번 더 전화드리겠습니다. 전화번호랑 담당자분 이름 좀 불러주시겠어요?
또.
아, 이러면은, 아.
이렇게 바로 끊으시면 됩니다.
착하네. 맞아.
그 사칭인 경우가 많다 보니 이름이랑 기간을 먼저 한 번 더 물어봐 주시고요. 한 번 더 알아보고 전화하겠다고 끊어주시면 돼요.
그렇죠. 예.
뚜루루루루루. 아, 안녕하세요. 홍길동 고객님이시죠? 네.
어르신들한테 되게 자상하게 설명을 잘하고,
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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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즘에 뭐 대출 이런 거 조금 필요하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조금 전화를 드렸거든요.
돈도 필요 없고
돈도 필요 없고.
어떻게 했는지는 모르지만은 나는 그런 전화 한 적도 없고 대출 신청한 적도 없습니다.
아유, 잘하신다.
정말 잘하셨어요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어.